안녕하십니까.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야외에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야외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G80 차량이고요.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2019년 1월 등록이 2019년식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 69,000km 주행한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인데요. 자, 스마트 센스팩 옵션까지 추가적으로 들어간 4륜 구동 G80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이 차량 외관 상태는 어떤지, 실내 컨디션은 어떤지 지금부터 같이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 G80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2089-6440번입니다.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자, 이 차량 텐브라운 색상이라고 아시나요? 지금 외관 색상 텐브라운 색상 차량입니다. 4륜 구동 차량이고요. 여기 스마트 센스팩 보이시죠? 자, 스마트 센스팩이 추가적으로 들어간 거고, 기본적으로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측방 차선 이탈, 반자율 주행, 긴급 제동 장치까지 들어간 옵션이 아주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2019년 1월식이기 때문에 아직 신차 보증, 엔진 미션 보증, 일반 보증 5년에 10만 킬로까지 남은 차량이기 때문에 아직 옵션 아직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타랑 타이어는요, 컨티넨탈 타이어가 이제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타이어 상태 한 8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상당히 타이어 아직 많이 남아있는 상태고, 지금 텐브라운 색상 어떠신가요? 지금 오늘 햇빛이 아주 좋은데요. 텐브라운 정말로 고급진 색상입니다. 상당히 고급진 색상이고, 또 검정색도 관리하기가 어려우신 분들한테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색상인데요. 자, 3.3 4륜 구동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자, 2019년식이고요. 19년 1월 등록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이 너무 많이 남은 차고요. 이 차 출고가가 한 6천만 원이 조금 넘는 건데, 정말로 감가 많이 된 금액, 거의 반값 세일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따가 제가 가격까지 공개하는데 가격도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네, 전동식 파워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G80 차량 이렇게 버튼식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는데요. 자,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은 기본적으로 around view, 그리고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G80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널찍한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뭐 침수나 뭐 화재나 이런 거 전혀 있지 않은 차량이니까는요, 염려하지 마시고 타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자, 일반 보증까지도 다 남아있는 G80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공간 뭐 한 골프백 4-5개까지도 실을 수 있는 넓은 공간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행여나 이 차량 관련해서 특이사항이 있다라고 해도요, 이 차량 일반 보증까지 남은 차량이기 때문에 염려하지 않으시고 차량 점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자, 수동 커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트립 상태, 깨끗한 트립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또 실내에서 찍다가 이렇게 야외에서 찍으니까 시트가 훨씬 더 잘 보이네요. 자, 시트 깨끗하죠. 깨끗한 가죽 시트, clearing 상태도 좋고 시트 재질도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자부할 수 있을 만큼 정말 깨끗한 시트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도 한번 볼게요. 외관은 교환도 없고 사고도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요. 정말 깨끗한 외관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트립 상태입니다. 네, 영상에 오늘은 조금 해에서 찍으니까 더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상당히 깨끗한 차고요. 실내 실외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도 깨끗하죠. 네, 시트 컨디션 뭐 한 99점 정도 되는 차량이고 대시보드부터 해서 실내 버튼들, 실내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정말 할인 많이 된 금액, 이제는 감가 많이 된 금액에 사실 수 있는 기회이지 않을까 싶은데, 신차 보증 10만 킬로까지니까 아직 3만 1000킬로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연식도 19년 1월식입니다. 2020년, 21년, 22년, 23년, 24년 1월까지 보증이 되는 차량이니까 아직 넉넉한 신차 보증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자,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 약속드립니다. 정말 사고 전혀 있지 않은 무사고 무교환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시트 한번 살펴보고 실내 옵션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석이 사용감이 가장 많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자, 메모리 시트 잘 들어가 있고요. 버튼식 전동 트렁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상당히 좋죠. 네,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여기 부분에 약간의 주름 정도 살짝, 네, 그 정도고요. 뭐 전혀 특이사항 있지 않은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자, 텐브라운 색상 뭐 흔치 않을 수 있는데 개성 있는 차, 나만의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이 텐브라운 색상 추천드려 보는데요. 브라운 색상이 상당히 고급집니다. 자, 이 차량 검정색은 아닌데 또 밤에는 조금 검정색으로도 보이고 낮에는 이렇게 브라운빛이 도는 텐 브라운 색상의 G80 4륜구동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옵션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주행거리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69,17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2019년 1월식이기 때문에 아직 신차 보증 정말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옵션도 풍부한데 이제 옵션 한번 살펴보면은요, 메모리 시트, 이렇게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센스팩이 있는 차량이랑 그 후측방 차선 이탈 센서, 그리고 반자율 주행, 급제동 시스템까지 들어간 안전 편의사항까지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보험료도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무엇보다 안전하게 가족들이나 손님을 모신다거나 또 지인들과 함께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자, 요즘 안전을 많이 따지고 안전을 많이 생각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안전 편의사항 들어간 차량, G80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핸들 부분, 핸들 뭐 까짐 뭐 이런 거 전혀 있지 않고요. 깨끗한 핸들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자율주행 센서 보이시죠? 반자율주행 센서 보이고 있고요. 자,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4륜 구동 차량이고 당연히 뭐 버튼 시동 이런 거 기본적으로 있고, around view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2분할 around view 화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선명한 화질 보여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선명한 상태인데요. 야외에서 찍어서 그런지 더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사면이 다 센서가 있고 이렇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나 운전이 조금 익숙치 않으신 분들한테도 추천드릴 수 있는 아주 똑똑한 옵션이라고 볼 수 있는 around view 기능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운전석 통풍 시트, 3단 통풍 시트, 3단 열선 시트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핸들 열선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동일하게 3단 통풍 시트, 3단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후방 감지기도 다 들어간 차량이고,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이렇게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들어간 옵션이 상당히 많고 운전자를 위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을 만큼 배려가 많은 차량입니다. 상단에 하이패스 룸미러, 블루링크 기능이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는 기본적으로 이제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따로 설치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실내도 깨끗합니다. 뭐 가죽 시트 상태도 좋고 옵션들 너무 풍부하고 필요 옵션은 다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은 차량인데요. 정말로 이제 출고가는 뭐 6,500, 7천만 원 가깝게 이제 주고 사셔야 되는 차량인데, 정말 합리적인 금액에 제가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는 이 가격에 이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이지 않을까 싶을 때요. 자, 그랜저 IG 신차가 5천만 원에 이제 풀옵션 기준 5천만 원 가까이 육박하는 시대인데, 자, 이 차량 절대 뒤지지 않고 그 이상 그레이드가 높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얼마에 판매할 수 있고 얼마에 판매가 되는지 제가 밖에 나가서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G80 차량 함께 보셨습니다. 자, 2019년 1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69,000km 주행한 아주 옵션도 많고 일반 보증까지 남아있는 전혀 염려하실 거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옵션상으로는 뭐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후측방 차선 이탈 센서, 4륜 구동, 급제동 시스템, 뭐 반자율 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정말 없는 옵션 없이 다 들어간 상당히 옵션이 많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출고가는 한 7천만 원 가까이 되는 차량인데요. 이제는 정말 반값도 안 되는 금액 3,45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G80 4륜 구동 텐브라운 차량입니다. 사고 전혀 있지 않습니다. 완전 무사고 무교환 차량이고요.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차량 관련해서 어떤 특이사항이 있다고 하면은 제가 다 책임지고 보장해드리고 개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